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같이 할까요? 양무리의 본이 되라.
양무리의 본이 되라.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찬영이를 보면 늘 생각이 나서 찬영이한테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찬영아, 보라카이, 세부
필리핀.
잘 모르겠지? 자, 지금부터는 발라우안, 산페르난도, 마닐라. 어디지?
마닐라요?
아니, 어느 나라지?
필리핀이요.
필리핀. 찬영이가 보라카이, 세부는 모르고 산페르난도, 바기오, 발라우안을 합니다. 예. 다른 분들한테 발라우안, 산페르난도 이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시는데 세부, 보라카이 뭐 이런 거 얘기하면 더 잘 아실 거예요. 찬영이한테는 발라우안하고 산페르난도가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찬영이한테 한 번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혹시 필리핀에서 아는 사람이 한 사람 꼽는다면 누가 있을까요? 신명구 선교사. 저도 그분을 그렇게 잘 압니다. 예. 신명근 선교사님. 예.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신명근 선교사님께서 정말 흐뭇해하실 겁니다. 예, 우리 찬영이가 기억하고 있는 필리핀의 유일한 사람 하면 신명근 선교사님. 자, 신명근 선교사님과 저하고는 오랫동안 이렇게 교제를 하고 또 만남을 갖고 있는데요. 제가 대학에 갓 입학을 했을 때 우리 신명근 선교사님께서 3학년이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를 찾아와서 선교회 활동을 권하셨고 저는 그 일 이후에 그분하고 같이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랑 같이 성경 공부를 했지만 세상에서 그렇게 재미없는 성경 공부는 그분하고 처음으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성경 공부를 하시다가 저를 비롯해서 이렇게 몇 명, 한 대여섯 명이 같이 앉아 있었거든요. 성경 공부를 같이 하는 분들. 그러더니 그 신명근 선교사님께서 저희를 보고 하시는 말씀이 이런 거예요. 우리 중에 선교사, 목사, 사모가 나올 것이다. 그래서 좀 가만히 있었죠. 근데 뭐 옆에 있는 친구들은 막 아멘도 하고, 그래서 너는 목사하고 선교사 하겠구나. 그러니까 나는 교회 집사님 하련다. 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제가 지금 목사를 하고 있고요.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그때 같이 있었던 친구들이 선교사, 사모가 되어 있더라고요. 신명근 선교사님은 재미없었지만 저에게 비춰진 신명근 선교사님은 어떤 분이었냐? 한결같은 사람, 인내하는 사람.
제가 알기로 100일 동안 아침 금식을 하는 사람, <laughs> 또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진실하고 헌신하는 사람, 정말 복음에 미친 사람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많은 사랑과 헌신을 제가 이렇게 힘을 잇고 은혜를 받고, 제가 대학생활을 중간쯤 하다가 선교회 활동을 그만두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때 제 마음속에 드는 것은 다른 건 못하겠고 신명근 선교사님께 받았었던 사랑과 수고를 내가 후배들한테 그만큼만 흘려주고 나는 졸업하고 빚을 갚겠다, 이렇게 하던 것이 대학을 졸업하고서 선교의 사역자가 되고 지금 이렇게 목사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평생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었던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그가 나이가 먹어서 이제 늙은 할아버지, 즉 노년의 할아버지가 되셨는데, 베드로는 노년이 되어서 어디에서 목회를 했냐면, 같이 할까요? 로마 교회. 예, 로마 교회에서 목회 활동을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3절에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여기에 보면 바벨론에 있는 교회는 로마 교회를 얘기를 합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역사 속에 매우 거대한 제국이었던 것처럼 바로 예수님 당시 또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활동했었을 당시에 로마 제국이 거대했기 때문에 보통 바벨론 교회 하면 로마 교회를 지칭하는 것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아무튼 로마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 수위가 점점점 올라갔습니다. 베드로는 교회의 고난과 자신의 죽음이 점점 가까이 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제자들과 자신을 통해서 제자들이 목회하고 있는 교회에 이제 마지막으로 편지를 보내야 되겠다라고 해서 쓴 것이 바로 베드로전서, 베드로 후서가 되는 겁니다. 즉 베드로의 편지는 베드로의 무엇을 담고 있냐? 유언을 담고 있습니다. 그 유언의 핵심 중 하나가 바로 양무리의 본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같이 할까요? 양무리의 본이 되라.
양무리의 본이 되라.
예. 쉽게 얘기하면 교회에 있는 교인들, 교회 성도들에게 본이 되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신앙적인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양무리의 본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2절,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하나님의 양무리를 쳐라, 베드로야. 근데 이거를 어디서 보니까 베드로 전서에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양무리를 친다는 말씀이 어디에서 본 것 같단 말이에요. 어디서 봤을까요? 그렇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떠난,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들이 다 흩어졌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만나자마자 예수님께서 입에다 거품을 물고 욕을 하신 것이 아니라 뭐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 물으시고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여라, 이렇게 세 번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6절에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를 다시 세워주시면서 마지막 당부를 하신 것이 바로 뭐냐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였습니다. 그 말은 뭐였을까요? 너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알게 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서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베드로가 마지막 신신당부를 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가 인생을 살면서 나이가 들어도 노년이 되면서 마지막으로 기억하며 그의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한 내용이 바로 뭐냐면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이여, 성도들이여, 어떻게 하라? 양무리를 잘 치고 먹여주십시오. 진짜로 예수님 제자 아닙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평생 동안 삶으로 실천했고 그것을 마지막으로 맡기고 바톤 타치하고 그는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양무리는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의 직분과 사명은 하나님의 양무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양무리의 본이 되기 위해서는 마음의 변화와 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 2절과 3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훈련시킬 때, 즉 제자 훈련을 시키실 때 얘들아 돌격 앞으로 라고 하면서 뒤에서 뒷짐지고 계신 것이 아니라 나를 따르라고 하시면서 늘 제자들을 이끌고 다니셨습니다. 좋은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입니까? 뒤에 있으면서 자기의 부하들을 돌격 앞으로 해서 희생시키는 지도자가 아니라 자신이 먼저 희생을 각오하면서 앞으로 뛰어나가는 나를 따르라 본을 보이는 지도자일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순종을 가르치셨지만 순종이 첫 번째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훈련은 단순했습니다. 선, 본을 보이는 예수님, 후, 순종하는 제자들. 선, 본을 보이고 후, 순종을 가르치고, 자기도 안 하는 순종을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말하는 것은 종교 사기극입니다. 그만큼 본을 보여야 하는 사명자, 직분자들은 영적인 부담감이 큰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결심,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어떤 마음과 결심을 품어야 할까요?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억지가 아닌 자원하는 마음을 하십시오. 이득 때문이 아닌 기꺼이 감사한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가 아닌 양무리의 본이 되어서 그들을 이끌어주는 태도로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마음의 변화와 결심을 세워야 할까요? 선, 본을 보이는 목사, 후, 순종하는 성도들. 선, 본을 보이는 주원교회 어른들, 후, 순종하는 주원교회 다음 세대들. 이것이 우리 교회 안에서 신철될 때 비로소 예수님의 제자훈련이 시작되는 것이고 꽃피고 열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양무리의 본이 되기 위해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하며 양무리의 본이 되기에 마음의 변화와 결심이 필요합니다. 양무리의 본이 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너희에게 주리라. 이러한 은혜와 복을 충만히 받는 우리 주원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본을 따라 양무리의 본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맡기신 책임 잘 감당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는 우리 주원교회 모든 식구들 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